안녕하세요. 포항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이고요. 여러분들 이것 좀 보세요. 지금 밭이나 들 주위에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퍼져 있는 흔한 풀, 바로 환삼덩굴입니다. 아, 이 풀이 식용으로나 또 약재로도 너무 많이 알려져서 산삼 버금가는 식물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한방에서 동의보감에서는 율초라고 불리며 각종 질환에 효능이 탁월하다고 해요. 제가 아는 지인분은 당뇨랑 고혈압이 있는데 이 환삼덩굴을 잘 말려가지고 차로 드셨는데 많이 호전됐다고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 저도 나물로 먹으려고 지금 왔습니다. 나물로 드시려면 어린 수는 된장국에 넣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샐러드나 생삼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기름 두르고 볶아서 드셔도 좋고, 잘 말려서 삶아가지고 잘 말려서 묵나물로 두고두고 어, 활용하셔도 참 좋습니다. 여기 보면 약간의 가시가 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. 뜯을 때 이렇게 좀 장갑 끼고 조심스럽게 뜯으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도 이 좋은 맛있고 효과 좋은 이 나물을 많이 많이 뜯으셔서 묵나물도 하시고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밥상 만들어 행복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